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유압이야기. 오늘은 유압에 있어서 전기모터, 반드시 들어가는 게 전기모터인데 오늘은 전기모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압을 하면서 1년에 한 두세 번 간혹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모터에서 단상모터가 센가요? 삼상모터가 센가요? 결론은 힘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동일하다고 해도 이해를 못하고 갸우뚱갸우뚱하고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또 여쭤보는 분이 계십니다. 삼상모터와 단상모터의 차이점은 바로 220V일 때 삼상은 8.8A, 단상은 16.5A, 을지모터 기준인데요. 결국 같은 3마력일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에너지 암페어 소모량이 엄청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단상은 삼상의 힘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암페어 에너지가 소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상모터에서 300V는 380V는 5.1A인가 이 정도로 암페어가 점점점 떨어지죠. 그리고 또 441일 때는 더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삼상모터 그리고 고압을 써줄수록 에너지를 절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볼트가 높을수록 에너지 암페어가 작은 거죠. 그래서 요새 전동드릴에 보면 몇 볼트, 뭐 신형 18볼트, 20볼트 막 자꾸 올라가죠. 이것이 그런 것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 외국에 갈 건데 거긴 50Hz랍니다. 근데 모타집에서는 좀 기다리래요. 시간은 없는데 어떡해요? 자, 지금이야 50Hz도 보급이 많이 되겠지만 옛날에는 좀 그랬습니다. 저의 경우는 단상 3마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모타집에 물어보니까 50Hz 때는 그냥 다른 건 차이 없고 RPM이 좀 떨어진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저도 막 모타를 50Hz용으로 다시 맡길까 해갖고 부랴부랴 했는데요. 지금은 그냥 60Hz가 1740rpm 을지모터 경우에요. 단상모터 4cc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분당 이론상 6.96리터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 현장이 50Hz니까 1450. 그래서 그냥 요즘은 테스트만 하고 다시 펌프를 5cc, 거의 6주 구릉 때 맞춰서 다시 펌프만 교환한 뒤 출고를 합니다. 그리고 솔레노이드 밸브는 그냥 보내는데 60Hz, 이것이 좀 약간 설왕설래가 있는데요. 솔레노이드 밸브는 50Hz가 더 힘이 좋다 라는 분이 계시고 아니다 라는 분이 계시는데 아시는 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 3마력에서는 왜 4cc 펌프를 많이 사용하나요? 정치에 보면 관행 관행 그러는데 유압에도 관행이 있습니다. 그냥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다 이렇게 4cc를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근데 그 이유는 3마력 4cc가 기본형 유니트에서 그 안에 범위에 들어가는 모든 그 손님들의 니즈를 커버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일단은 왜 이렇게 4cc를 쓰게 됐냐면은, 일단 뭔지 모르지만 이 공식을 우리가 이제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그냥 제가 쓰는 공식이에요. 또 다른 게 여기 상순이 뭐니 뭐니 여러 개 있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압력, 사용 압력, 이거를 저희는 210kg로 잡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분당 유량 나누기 452 하면은 모타가 이제 나오는 거죠. 몇 마력 쓰는 거냐. 자, 이걸 다시 계산을 해보면, 리터수는 아까 말했지만 6.96리터, 그리고 압력을 210kg 나누기 420을 하니까 계산이 3.2마력이 나오죠. 근데 실제로는 물건은 3마력이 나오죠. 이래서 3마력에는 4cc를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 유압 유니트를 보시면 을지 단상 3마력에 조향 4cc가 붙어 있는데요. 한번 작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240km를 무난히 모터가 돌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5cc를 쓸 수도 있지만 4cc를 쓰면 물건이 나갈 때 전혀 부담 없이, 괜히 뭐 나중에 모터가 힘이 딸려요 뭐 이런 얘기가 안 나오고, 완전히 딱 요게 맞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4cc를 많이 쓰게 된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 4극과 6극보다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근데 질문이 사실은 생각보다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